우리가 읽은 본문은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전에 읽은 말씀이 어떤 내용입니까? 어, 선악과를 따먹은 죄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죠. 그리고 두 아들을 놓습니다. 가인과 아벨이죠. 그리고 이 두 아들이 이제 장성해서 이 형제가 동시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요. 예배를 드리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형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동생 아벨의 제사만 받으세요. 그래서 말씀에 읽었듯이 분노한 그 형 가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에 자기 동생을요, 쳐 죽였어요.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된 그런 살인이 나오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떤 분들이 말하기를 이 창세기 사 장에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는 이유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우리가 언뜻 보기에는 대충 읽으면요, 정확한 이유가 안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좀 집중해서 우리가 읽어보면요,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은 이유가 또 한 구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본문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하고 관련이 있다 그랬는데 히브리서 사 절 말씀에는요, 아니, 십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 한번 보실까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아멘. 자, 보세요. 상반절 말씀인데 뭘로요? 믿음으로 했어요. 히브리서는 분명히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랬어요. 가인은요, 반대로 말하면 뭡니까? 믿음이 없이 그냥 제물만 드려서 하나님이 안 받으신, 안 받으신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방금 말씀해 보시면 이 히브리서 이 말씀만 봐서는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도대체 어떤 믿음인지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본문 창세기 사 장을 다시 보셔야 돼요. 여러분, 창세기 사 장에 방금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만 받은 이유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다시 말해 이 두 가지가 바로 아벨의 믿음을 설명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요, 이 두 가지를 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믿는 것이 잘 믿는 것이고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 만한 믿음인지 깨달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 시간 이 두 가지 이유를 살펴보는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이유를요, 우리 화면 한번 보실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하나님께 최우선 순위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시작. 믿음은 하나님께 최우선 순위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왜 가인과 아벨 형제가 함께 제물을 드렸는데 가인의 어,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냐? 그 첫 번째 이유가 바로 뭔가 하면요, 아벨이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여러분 잘 보십시오. 가인은요, 어떻게 해요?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했어요. 찾으셨습니까? 땅의 소산. 땅의 소산이 뭐예요? 곡식이나 과일 같은 농산물을 뜻하는 거예요. 가인이요, 농부였습니다. 당연히 자신이 수확한 농산물로 제물을 드리는 것이 당연한 일이죠. 반면에 보십시오. 아벨은 뭐였습니까? 목자였습니다. 목자였기 때문에 양을 제물로 드렸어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떤 분들은요, 그런 생각을 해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가인은 아벨보다 뭐라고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그 채소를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도 채소보다는 이왕이면 값비싼 고기를 더 좋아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건 완전히 틀린 해석입니다. 자, 오늘 본문 사 절을 잘 보세요. 아벨이 지금 단순히 양을 드린 게 아니에요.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다 했어요. 여러분, 여기서 첫, 첫 새끼라는 말이 중요한 거예요. 이 새끼라는 게 좀 어감이 그런데 어, 첫 새끼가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구약성경 곳곳에 보면요, 첫 수확이나 가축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명령하는데 그 까닭이 무엇입니까? 첫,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첫 번째로 제일 소중한 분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아벨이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축 중에서 뭘로요? 첫 번째 새끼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어요. 아벨은 지금 하나님을 가장 첫 번째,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라고요? 화면에 보시듯이 하나님 최우선주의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십시오. 아벨이 뭐 양의 뭐라고요? 양의 기름으로 제물을 드렸다 그랬어요. 레위기 말씀에 보시면요, 제물 중에서 소나 뭐 양의 부위 중에서 뭐가 제일 귀한 것인지 아십니까? 바로 기름이 가장 귀한 부분이에요. 반드시 그래서 가장 귀한 부분을 드리라는 부분이 이 레위기 말씀에 나오거든요. 아벨은 이 규정처럼 자기가 드린 양 중에서 가장 귀한 부위인 뭐라고요? 기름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귀한 것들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 가장 귀한 것을 드린 거예요. 마가복음 보면요, 우리가 이 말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헌금함에 앉아 계시면서 부자들이 나와서 헌금을 드리죠. 부자들이 돈이 많으니까 많은 액수를 드렸겠죠. 근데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어떻게 합니까? 두 렙돈. 여러분, 두 렙돈 얼마인 줄 아세요? 우리 돈으로 말하면요, 천 원도 안 되는 돈이에요. 한 칠백 원, 팔백 원밖에 안 되는 돈이에요. 근데 부자들이 얼마나 많은 헌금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과부는요, 두 렙돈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과부가 다른 어떤 사람보다 더 많이 헌금했다 하고 있어요. 헌금을 부자들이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지만요, 여러분 칠백 원, 팔백 원 드린 과부한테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답은 뭐예요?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잖아요. 부자는요, 일부를 넣었어요. 근데 과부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드렸다는 거예요. 부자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그냥 하나를 드린 것 뿐이에요. 근데 과부는요, 어떻게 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귀한 것 전부를 다 드렸다는 거예요. 이런 믿음은요, 바로 이런 것입니다. 믿음은 말로만 하나님을 귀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제일 소중한 것, 제일 좋은 것 하나님께 가까이 드릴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삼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가인이 지금 드린 제물에는요, 땅의 소산이란 말이 있는데 여기 첫 소산이라는 말이 있습니까? 첫 소산. 가장 좋은 소산이라는 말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그냥 자기가 농사 지은 것 중에서 아무거나 그냥 하나 끄집어내가지고 하나님께 그냥 드린 거예요. 그냥 최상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냥 아무 것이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최우선주의가 들어있지 않다는 거예요.
만약에 가인이요, 이렇게 하지 않고 땅의 소산 중에 첫 열매나 가장 좋은 열매를 드렸으면요, 하나님 안 받으셨겠습니까? 결과가 달라졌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은 지금 아침부터 잠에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제가 몇 달이 지나니까 제 설교가 먹히지 않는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능력이 없어요. 예. 처음에는 제, 제가 말씀을 전할 때 또렷하게 저를 집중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 제가 한 사 개월, 오 개월 지나니까 패턴이 똑같잖아요. 똑같을 수밖에 없죠. 똑같은 사람이 설교하는데 뭐 달라질 수 있습니까? 단적인 예로 제가 한 가지 예를 들면요, 참 은혜가 안 되는 이야기인데 어떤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 목사님이 매주마다 너무 은혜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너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매주 은혜마다 좋은 말씀을 전하십니까? 매주마다 새롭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드린 말씀에 힌트가 있어요. 매주마다 새롭습니다. 뭐예요 이거? 자기 설교 아니라는 거예요. 뺏겨간다는 거예요. 제일로 좋은 유명한 목사님들 설교를 다 가져와가지고 한 주는 이 목사님, 한 주는 이 목사님, 이 목사님, 물론 조금은 바꿨겠죠. 대구에 그런 목사님이 계셨어요. 제가 어느 교회라고 말씀드리지 않게 너무 은혜로 말씀을 전하셨는데 어느 날 어느 교인이 말이죠. 요즘 그런 성도는 많다 그러대요. 목사님 설교하면요, 어떻게 하는가 하면 핸드폰을 딱 끄집어내요. 끄집어내가지고 검색을 합니다. 설교 제목하고 본문을요. 그래가지고 그 설교하고 똑같은 거 있는가 뒤져봐요. 그래 그걸 찾아가지고 목사님 이거 뺏긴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걸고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 설교가 똑같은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저는 뺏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제 패턴이 똑같은 거예요. 물론 참고는 합니다. 사실대로 말씀드리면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본문을 가지고 이 목사님 어떻게 설교하셨을까? 이 유명한 목사님 어떻게 설교하셨을까? 그래서 그 설교를 듣고 제가 보고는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좋은 설교가 있으면 가지고 와서 인용은 하고 제 것으로 바꾸는 건 있어요. 그런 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제가 무슨 뛰어난 명설교가도 아니고 당연히 명설교를 하신 분들의 설교를 참고할 수 있겠죠. 그러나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가져와서 베끼는 것은 그것은 도둑질이죠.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말씀이 바깥으로 샜는데요. 다시 돌아와서 자, 저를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보통 질투를요, 언제 생겨요? 저 사람이 나한테 가장 소중한 단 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여러 명 중에서 한 명이면요, 질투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전 주일학교를 오래 했습니다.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일이 있는데 고등부를 사역할 때, 고등부 참 오래 했거든요. 고등학생들.
아침에 예배를 드리려는데 한 친구가 시간이 늦도록 안 오는 거예요. 얘가 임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예배 시간에 오 분 지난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얼굴이 완전 벌게져가지고 알죠. 씩씩거리면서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배 시간 내내 알죠. 얼굴이 벌게져가지고 계속 분을 못 참고 있는 거 봤어요. 제가 한마디 하려고 그러다가 그냥 참고 예배 다 마치고 그 친구를 불렀어요. 그래서 니 왜 오늘 왜 화나, 화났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걔가 하는 얘기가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대요. 있는데 그 여자친구가 있는데 하루는요, 그 전날이 토요일이죠. 토요일인데 이제 그 친구 여자친구하고 자기하고 그 다음에 다른 여자친구의 친구를 세 명이서 같이 만났대. 만났는데 만나가지고 있는데 그 여자친구의 친구가 그렇게 물어봤대. 야, 니 야하고 무슨 사이인데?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자기 여자친구가 뭐라고 대답했는가 하면요. 어, 그냥 내 아는 뭐 그냥 남사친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했대요. 둘이 사귀고 있는데 부끄러우니까. 그리고 그 말을 들으니까요. 어떻게 해요? 당연히 쟤하고 무슨 사이 하면 난 저하고 사귀는 사이고 내가 좋아하는 친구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냥 내가 아는 친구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불이 막 타는 거 승질이 나는 거예요. 막 자기가 선물 사주고 다 해주고 다 했는데 그 친구 하나만 바라봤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 토요일 저녁에 데이트하고 돌아가지고 알죠. 밤, 밤에 잠 하루 밤새도록 못 자고 씩씩거리면서 알죠. 막 카톡으로 시끌 싸우고 알죠. 밤 꼬박 새고 와가지고 아침에 와가지고 얼굴 벌게 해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뭐예요? 질투라는 것은요, 가장 소중한 단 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여러 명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할 때 생기는 거예요. 왜 제가 이 말씀 드립니까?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 오 장 구 절에 분명히 나옵니다. 하나님이 질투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게 있는 여러 분들 중에서 여러 가지 중에서 그냥 한 가지 정도로 생각한다면 우리 하나님 질투하신 하나님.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을 가장 소중한 분으로 여기고 최우선 순위로 생각하고 세상을 무엇을 주더라도 하나님과 나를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할 때 이게 참 믿음이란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보십시오. 아벨처럼요, 하나님을 재산이나 생명으로 바꾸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조상들은요, 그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기꺼이 재산도 명예도 생명조차 정말 희생하는 것을 하나님을 가장 그 모든 것보다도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에, 최우선순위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게 바로 진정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기는 오늘 이 아침 예배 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바로 이런 하나님을 최우선순위로 생각하실 수 있는 복된 믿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한번 보실까요 하면요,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나 자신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진짜로 중요한 지금 말씀을 전합니다. 정말 잘 들으셔야 돼요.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자, 오늘 두 번째 이유가 뭔가 하면요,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 두 번째 이유는요, 아벨이요, 아벨이 제물만 드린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렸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사 절하고 오 절을 보세요. 성경 말씀 사 절 오 절 보세요. 제가 읽어볼게요. 중간에 찾아가 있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아벨과 그의 제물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다 그랬어요. 자, 보십시오. 아벨의 제물이 아니, 아벨과 그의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아벨 따로 그의 제물 따로예요. 가인 따로 그의 제물 따로예요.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아벨이 지금 제물만 드린 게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면서 자기 자신도 하나님께 같이 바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벨과 그의 제물이잖아요. 설교 제목. 아벨 뭐예요? 자기 이름이잖아요. 자기 삶이라는 거예요. 자기 인생이라는 거예요. 자기 삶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드린다는 말은요, 내 삶과 내 인격을, 내 생명을 주님께 바친다는 뜻이죠. 우리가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가끔 성도님 중에서 보면요, 좀 부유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말씀 하실 때가 있어요. 목사님, 제가 물질로는 헌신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바쁘니까 저한테 이것저것 좀 시간 내라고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무조건 많이 드리면 믿음이 좋고 그냥 하나님 기뻐하신 줄 알아요. 여러분, 근데 눈에 보이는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인격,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 전체를 같이 보신다는 거예요. 나 자신도 물질과 함께 드려야지 그게 진정한 봉헌이, 진정한 예배가, 진정한 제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얘기 듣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물질로는 봉사하겠는데, 헌신하겠는데 너무 바쁘니까 시간 내지 말라고 말하는 그분에게 정말 하나님이 그 말씀 들으시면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어요? 예, 나 돈 많아. 나 거지 아니야. 이 세상에 돈이 다 내 건데 내한테 부족한 게 뭐가 있겠어? 내가 제일 필요한 거는 그 돈이 아니라 바로 너, 너라는 거야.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많은 액수의 헌금을 드릴 수 있다면 참 귀한 일이겠죠. 다 틀렸다는 거 아닙니다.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런 눈에 보이는 재물과 더불어 나 자신을 함께 드리지 못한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사를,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아벨과 그의 제물이었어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이 아벨의 믿음은 어떤 믿음가인가 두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저는요 생각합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지난 금요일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여러분이 지금 교회에 와서 여기 지금 앉아 있으면요, 저는 몰라요. 뭐 눈을 감고 있는 분이 그냥 주무시는 건지 아니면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설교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건지 저는 몰라요. 여러분이 어떤 생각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지 저는 모릅니다. 근데요, 저는 모르죠. 그럼 누구나 아실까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하나님은요, 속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거든요. 죄송하지만 이 자리에 앉아있다고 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이 자리에 나온 것도 중요한 일이죠. 귀한 일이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삶과, 여러분, 나의 삶과 그 예배의 모습을 함께 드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물을 함께 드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하나님 생각 하나도 안 하고 알죠. 엉망진창으로 세상을 살다가 알죠. 교회 와가지고 뜩 앉아있으면요, 아이고 하나님이 그래 너 잘 왔다, 아, 너무너무 기쁘네, 이렇게 하실 것 같으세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왜 아벨의 제물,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어요? 하나님이 지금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뒤에 가면 나오죠. 뒤에 가면 나오죠. 아베, 가인의 삶이 어찌했는지 나오지 않습니까? 가인이 어떻게 했어요? 정말 무섭지 않습니까? 자기 동생을 죽여버렸어요. 여러분, 제가 늘 강조하는 게 뭡니까? 믿음은요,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믿음은, 다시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아멘입니까? 저희 아버지가 이제 은퇴하셨으면 목사님이십니다. 저희 아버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해요. 그럼 저는요, 하나님 할아버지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 유신에는 하나님 증조 할아버지 이렇게 기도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에게나 유신이에게나 저희 아버지에게나 하나님 아버지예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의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 생활은, 신앙생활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제발요, 남 어떻게 믿는지 신경 쓰지 마시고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여러분 내가 잘 믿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립니까? 가인은요, 그렇지 못했어요. 자기가 바르게 예배 드릴 생각은 안 했어요. 상대방하고 자기를요 비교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제 제사 받으셨고 난 제사 받지 않으셨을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관심을 갖지 않고요, 늘 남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불평불만을 늘어놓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인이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으신다고 화를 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만약에 아벨 없이요, 가인 혼자만 예배 드렸으면 하나님 받으셨을까요? 아니에요. 안 받아요. 뭐예요 이거는요? 가인의 자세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내 자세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동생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가인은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자기 자신을 못 보는 거예요. 끝까지 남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상대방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동생을 탓하고 미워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면서 그 응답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던 그 아벨과 달리 가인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자기 눈앞에 있는 상대방을 지금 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주위에도 그런 분들이 있죠. 자기 자신의 문제는 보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상대방을 보는 거예요. 상대방을 지적하고 상대방을 탓하면서 상대방을 원망하고 상대방을 미워합니다. 여러분, 그런 기준에 봤을 때, 히브리서의 기준에 봤을 때, 본문의 기준에 봤을 때 가인은 뭐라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 하나님도 그의 믿음 없는 예물은요, 그래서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요, 진짜로 무서운 말씀입니다. 정말 두려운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을 정죄하려고, 여러분을 제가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똑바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그냥 앉아있다고 예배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그렇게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죠. 얼마든지 속일 수 있죠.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절대로 속일 수가 없어요. 또 한 가지 얘기 더 할까요? 이런 쓸데없는 얘기를 하면 좋아하세요. 잘 들으세요. 제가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겉으로 보기엔 정말 열심히 하죠. 그분 나중에 보니까 뭐였다? 뭐였을까요? 신천지. 신천지였어요. 결국 쫓겨나갔죠. 사람 몰라요. 저는요, 진짜 죄송한 말씀이지만요, 저는 모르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했어요. 너무 열심히 하시길래. 하나님 복 주시라고. 근데 신천지였다니까. 사람 몰라요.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지. 근데 하나님은 절대 안 속으시거든요. 오늘 말씀을 이제 맺음에 나아갑니다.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끝부분에 보시면요, 아까 제가 오늘 본문과 관련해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 또 말한다 그랬어요.
아벨이 지금 비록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곧바로 형에게 비참한 죽음을 당했지만 그의 육신은 이제 더 이상 땅 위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의 믿음은요, 그의 이름은요, 어떻게 합니까? 히브리서가 십일 장이 무슨 장이면 믿음장이지 않습니까? 믿음의 전당에 영원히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본, 예배의 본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본을 본받아야 됩니다. 우리도 언젠가 세상을 다 떠나게 될 거예요. 풀처럼 금세 피었다가 지는 그런 사라지는 인생이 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육신의 인생은 끝나더라도 우리의 믿음은 영원히 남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후손들에게, 자손들에게 여러분 어떤 분야가 아니라 우리 엄마, 엄마, 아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돈 많은 분이셨지, 직업이 좋은 분이셨지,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셨지, 성격이 좋은 분이셨지, 이런 것보다도 여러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를 생각했을 때 정말 믿음이 좋은 분이셨지, 정말 예수님과 그렇게 말씀과 동행하며 사신 분이셨지, 이렇게 우리 자손들에게 다른 어떤 분야가 아닌 믿음에서 가장 아름다운 최고의 본을 보여서 우리의 이름이 후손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아벨을 뭐라고 부릅니까? 의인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의가 무엇입니까? 바르게 된 것이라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바르게? 하나님 앞에서. 반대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불의가 뭡니까? 바르게 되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보기에는 그렇지 보이지 않더라도 훌륭해 보이고 여러분 멀쩡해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제자리에 있지 않으면 불의한 거예요. 그래서 우상이 불의한 거죠. 우상은 섬김의 대상이 될 수 없는데 섬김의 대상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르지 못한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도덕적, 윤리적으로 바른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착하게 산다고 해서 의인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른 것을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벨이 의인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 자리에 그런 분들이 없으시겠지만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릴 수 없고 올바른 기도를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이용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만 찾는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믿고 신뢰하며 맡겨야 되는 그런 오로지 한 분, 가장 최우선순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 되시고 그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드리고 맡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의 아벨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나의 삶과 예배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주님 이름 힘차게 한번 부르신 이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또 이 시간 우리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오늘 본문의 아벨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나의 삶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되시며 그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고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믿고 신뢰하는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통하여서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으로 주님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 주님 우리의 기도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갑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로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본문의 아벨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나의 삶과 예배로 영광 돌리며 그 은혜를 통하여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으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